안녕하세요. 원래 제가 책을 별로 안 읽어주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반전 동화를 읽어드릴 거예요. 자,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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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제목 놀부전 흥부전의 반전동화입니다. 제가 이걸 읽어줄 건데 지금 밤입니다. 벌써 밤입니다. 밤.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제가 이 책을 읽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자, 연습은 안 했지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제 이게 조금 아, 네. 일단 시작. 이걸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 시작. 옛날에 흥부와 놀부라는 형제가 살았어. 형 놀부는 욕심꾸러기였고 동생 흥부는 마음씨가 착했지. 놀부는 그런 흥부가 늘못땅 <laughs> 여러분 잠깐만요. 늘못마땅 당했어. 아, 이거 조금 발음이 안 되네요. 제가 한국 사람인데. 놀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자마자 흥부네를 내쫓았어. 착한 흥부는 놀부 말을 순순히 따르며 작은 초가집으로 이사하게 됐단다. 오, 형이 나쁘네요. 아, 네, 충격적이게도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건데요. 먹을 것이 없자 흥부는 놀부한테 사정했어. 형님, 쌀 한 배만 주세요. 하지만 욕심 많은 흥부는 흥부를 모른 척했지. 흥부의 아내는 밥주걱으로 흥부의 뺨을 철썩 때렸지. 이걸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때렸습니까? 아, 예.
어느 봄날 흥부네 집 제비가 찾아와 알을 낳았어. 그런데 하루는 큰 구렁이가 새끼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흥부는 급히 급히 구렁이를 쫓아냈지만 새끼 한 마리가 그만 땅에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지. 흥부는 새끼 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줬어. 오, 역시 착하네요. 네. 네, 이건 아직 반전 동화가 아닙니다. 원래 동화입니다. 우, 이렇게 읽고 싶은데 제가 조금 아이니까, 어린이니까, 뭐 어린. 자, 몇 살이게 맞춰보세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작권 안 걸리겠지? 아, 저작권 안 걸리네요. 자, 다시. 다음 해 봄이 되자 제비는 다시 흥부네 집으로 찾아와 박씨를 떨어뜨렸어. 흥부는 박씨를 심고 정성껏 길었지. 아니, 이렇게 착한 동생은 정성껏이 많이 나오네요, 글씨에. 박이 열리자 흥부와 아내는 박을 타기 시작했어. 박에서는 쌀과 금, 보화, 석류가 나왔어. 야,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이것들은 제비 나라 임금님이 보내신 선물입니다. 흥부네는 제비가 준 박씨 덕분에 큰 부자가 되었지. 아, 이제 어떻게 될까? 제가 이제 반전 동화는 안 했는데 일단 할게요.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좀 진행이 느려서 괜찮습니다. 네. 흥부네 소식을 그냥 이렇게 읽어드릴까? 아니면 이렇게 그림 보여달라고. 아이, 진짜. 저그. 흥부네 소식들을 얼른 제비를 잡았어. 그리고 제비 다리를 똑 부러뜨린 뒤, 어? 그치? 이거 뭐야? 아, 흥부네 소식을 들은 놀부는 얼른 제비를 잡았어. 그리고 제비 다리를 뚝 부러뜨린 뒤 치료를 해줘. 다음해 봄, 제비는 놀부네 마당에 박씨를 떨어뜨렸어. 가을이 되자 놀부의 집에도 박이 주렁주렁 열렸지. 오, 부럽네요. 박 맛있어요. 박 안 먹어본 분이는 아주 달달한데 뭔가 써요 조금. 네, 아이 입맛에 안 맞을 수 있는데. 자, 다시 계속 진행 고고. 그다음 자, 장난 그만 치고 진지하게 하자, 서연아. 제 이름이요? 서연이라고요? 아, 아닙니다. 아, 제가 이제 제 이름은 시윤입니다. 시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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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윤입니다. 시윤. 시윤입니다. 시윤. 시윤. 시윤입니다. 놀부가 박을 타자 도깨비들이 불쑥 튀어나왔어. 이놈! 넌 동생을 내쫓고 제비 다리를 부러뜨렸지? 도깨비들은 방방이로 땅땅땅 때려 부시고 집을 놀부와 아내는 땅을 치며 후회했단다. 아니, 타임에 조금 화난 일이 있어서.
어묵하자.
타임 끝. 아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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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하고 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이 이제 반전 동화를 읽을 차례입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작해 볼까요? 뭐야? 어디야 여기? 다음 화가 기대된다면 꼭, 꼭, 꼭 좋아요가 1,000개는 돼야 됩니다. 그럼 안녕! 반전동화 다음에 꼭 다음 화로 만나요.